음, 목요일입니다. 네, 남은 한 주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찬송가 보면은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를 이란 찬양이 있습니다. 거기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왜 너 인생은, 왜 너 인생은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예. 그리고 이제 이런 가사로 이어집니다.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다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이 졸여서 못 가네. 예. 이 가사는 은혜의 깊은 세계를 맛보지 못하고 얕은 물가에만 머무는 신앙에 대해서 잘 표현해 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후렴은 이렇게 되죠. 언덕을 떠나서, 예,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마음껏 저가라. 예. 이렇게 은혜의 바다로 나아가는 이 모험이 예, 기도의 모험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바울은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이렇게 말해주었죠. 그러나 이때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덕세움의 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이야기를 이어서 계속 논의를 받아갑니다. 먼저는 방언은 좋은 것이나 부목, 부축이 필요한 부족한 은사이다. 이것을 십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방언 은사의 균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이제 우리와 직접 와닿는 본문이 아닐 수 있죠. 물론 방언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와닿겠지만, 그래서 본문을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당시 고린도 교회가 방언에 특별한 지위를 부여했다는 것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삼 장 보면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말은 그들이 방언을 생각할 때 하늘의 언어, 천사의 언어로 생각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죠. 당시를 조금만 더 이해를 해보면 그 당시는 지금과 같이 신약 성경이 이렇게 정경으로 완성되었던 때가 아닙니다. 삼위일체 교리나 구원의 교리, 교회의 교리가 오늘날 같이 정립되던 시기가 아니었습니다. 교리의 정립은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쯤 돼서야 완전하게 정리가 되죠. 그러니 이때는 아직 분명히 확립되지 않는 종교적인 가르침이 중구난방으로 있었고, 오늘날로 치면 이단이라고 할 수 있는 가르침과 정통의 가르침이 혼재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그런 이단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하고 정경으로 확립된 것이거든요.
이때 방언이 강조되었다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구원으로 이끄는 특별한 지식을 강조했던 초대교회의 기독교, 유사 기독교 흐름이 있었던 것이죠. 수사학을 강조하는 당대 문화 속에서 방언은 고차원적인 수사학이었습니다. 거기다가 천상의 세계에 진입하게 하는 영적인 지식의 차원으로 방언이 이렇게 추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본문을 조금 더 어, 이해해보면 바울이 이 십이 장부터 길고 긴 논의를 해가면서 결국 방언이란 문제 하나를 다루고 있는 것이거든요. 이게 그렇게 길게 다룰 문제인가? 이해가 안 될 정도인데 어, 그 당시를 이해해보면 바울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 기독교와 기독교 아닌 것을 구분하고 있는 대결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영적 조류는 나중에 영지주의라고 하는 명백한 이단으로 발전하고 또 판정이 됩니다. 그들은 이 가시적인 세계는 데미우르고스라고 하는 하등의 신에 의해서 창조가 되었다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도 믿지 않았어요. 그들은 가현설이라고 주님의 나타남은 그냥 겉보기에만 보일 뿐이고 육신으로 예수님이 신이 오신다고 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자, 이런 맥락에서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 몸의 부활을 다루게 됩니다. 우리 부활의 대상이 우리 몸이거든요. 육체성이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니까 몸의 중요성을 얘기하는데 그 당시 사조는 몸을 부정하고 육체성을 부정하고 물질 세계는 열등한 것으로 봤습니다. 그럼 방언을 추구하는 것은 뭐냐면 열등한 현실 세계 속에서 초월하여 구원에 이르는 방편입니다. 예. 오늘날에는 물론 이제 이런 구원의 방편이 상당히 자본으로 이동했죠. 그러니까 이 열등한 세계 속에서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이제 자본주의 세계 속에서는 자본으로 이동했지만, 그래서 오늘날의 교훈은 바울이 적었다면 아마 그런 자본주의를 상당히 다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는 방언이 그렇게 중요하고 구원에 있어서 핵심 지식을, 헬라어로 그노스틱이라고 하는데 핵심 지식을 전달해 준다고 했습니다. 바울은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방언은 절름발이다. 방언은 그런 수단이 아니다. 천상의 언어가 아니다. 방언은 아무리 해도 마음의 구체적인 이미지나 상이 만들어지는 그런 언어가 아니다. 그래서 방언 기도를 하면 영어로는 소통은 하지만 내가 무슨 말 하는지는 모르죠. 그러니까 뭔가 기도 시간은 길어진다는 장점이 있지만 구체적으로 뭘 기도했는지 모르는 게 방언 기도입니다. 방언의 기도는 홀로는 유익하겠지만 덕세움을 얻지는 못하게 한다. 한마디로 방언은 깨닫는 마음으로 다섯 마디 하는 말보다 못하다. 이것을 바울이 얘기합니다.
한계가 많은 부족한 은사일 뿐이지 사람들이 생각하듯이 그렇게 지극히 고상한 것은 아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대단한 것은 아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들의 얘기가 우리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에 이제 균형이라고 하는 균형이라고 하는 교훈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영적인 완성도를 추구하는 것과 선한 영향력이라고 하는 균형을 잘 유지할 필요가 있음을 얘기합니다. 일만 마디 방언, 이것은 우리가 추구하는 삶의 완성과 신앙세계의 완성도의 수준을 얘기하겠죠. 개인도 교회도 성장하고 성숙하려면 내적인 자기 진로가 있습니다. 성장을 맛보려면 그 줄기를 따라서 어쨌든 자기에게 충실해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학생도 좋은 성적을 얻으려면 완전히 충실해야죠 좋은 성적을 얻잖아요. 자, 그런데 본인에게 충실하여 완성도를 높이는 그 일이 자칫 주변의 사람들, 뒤처져가는 친구들을 놓칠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개인에게는 유익하고 그들의 집안에게는 유익하지만 우리가 그것들에 대해서 주변에 대해서는 유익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높은 완성도를 가진 탁월한 사람이 되었지만 선한 영향력은 없을 수 있다는 것이죠. 깨닫는 다섯 마디의 말, 다시 말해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 와닿도록 베풀어지는 섬김, 주변 사람들이 공감하고 납득하고 따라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존경들, 결국 이런 것들이 선한 영향력이다. 성공과 완성과 우리의 가치의 추구를 위하여 우리는 집중할 필요가 있다. 신앙도 이런 자기 완성의 맥락으로 이해한다. 그러나 주변 사람들, 따라오지 못하는 사람들, 아직 이해가 불충분한 사람들을 이해시켜가면서 그들을 함께 가도록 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지 않느냐. 신앙생활의 균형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방언은 부족한 은사다. 그러니까 방언으로 대표되는 자기 추구죠. 영적인 완성도를 위해 달려가는 노력도 중요하고 깨달은 말 다섯 마디로 주변 사람을 함께 이끌고 가는 것도 중요하다. 그만큼 우리 삶에는 구체적인 섬김과 공급이 또 내려놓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십구 절 말씀이 오늘의 한 줄의 요지죠. 한번 읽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다섯 마디 말을 하는 것이 일만 마디 방언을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자, 이것이 오늘 첫째 대지죠. 두 번째 오늘 바울의 얘기는 지혜에는 장성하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고 명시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이죠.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이 말은 바울이 이제 보다 직접적으로 고린도 교회 내에서 공개적인 장소에서 공적인 예배에서 방언하지 말라, 아주 엄-, 엄위하게 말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맥락을 고려하지 못하고 자기 세계에 빠져 있는 모습은 덕이 안 되는 것이죠. 그것은 어린아이의 일입니다. 당신은 공예배에 나와서 기도하라고 대표 기도하라니까 방언으로 한 거예요. 예. 그 사람들 일부는 추앙하고 일부는 저게 뭐냐 이렇게 됐던 것이죠. 주변에 유익되지 못하게 하는 이 방언, 그 배경에는 자기를 드러내는 성향이 있고 자기에게 충실한 너무 자기 집중적인 행동이 있었던 것이죠. 바울은 그것을 어린아이라고 얘기합니다. 이십 절에서 이십오 절이 오늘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방언은 그런 용도가 아니다. 이십삼 절에 사람들이 너희를 미쳤다고 하지 않겠느냐. 예. 자, 그러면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꼭 방언이 아니더라도 신자들은 시간이 갈수록 자기 세계 속에 갇히게 되죠. 우리에게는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나 편한 문화이고 기독교적인 용어지만 우리의 그 익숙한 신앙의 문화와 용어 때문에 주변 사람들은 전혀 납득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외부인들 믿지 않는 자들을 고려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는 것이죠. 이렇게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기화되고 자기 강화되고 자기 지속하고 자기만을 반복하는 계속하는 모습을 이십 절에 어린아이다. 조금 더 심하게 말하면 이십 절에 아기다, 아기다. 예. 계속 자기를 강화하고 자기 반복하는 모습이죠. 엔씨디라고 하는 교회 건강연구소의 단체가 있습니다. 여기서 건강한 교회 여러 지표를 얘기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새신자 중심적인 교회 문화를 꼽습니다. 새신자 중심적인 교회 문화. 믿지 않는 자가 딱 뒷자리에 앉았을 때 그가 전체를 어떻게 느끼느냐를 항상 의식하는 우리 성도들의 그 문화들. 예. 그가 어떻게 느끼고 어떻게 들어와야 되고 어떻게 자라가야 되고 어떻게 일을 하게 되는지에 대한 일련의 과정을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문화, 이런 것들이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어딘가에 있을 빈의자 주인공을 늘 의식하면서 주기적으로 기도하고 준비하는 문화. 예. 이것이 교회 건강의 지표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이죠. 참 그렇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갈수록 믿지 않는 사람이 주변에 사라집니다. 점점 사라져요. 제가 하는 용어들은 이제는 일반인들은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삼십 대, 이십 대들은 제가 말하는 것이 한국말처럼 안 들릴 것 같아요. 예.
자, 그, 이것이 내가 장성했다는 증거가 아니라 어린아이가 되어가고 있다는 증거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더 깨닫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주변의 맥락을 고려하지 못하고 주변의 영적 성장을 이끌지 못하는 그런 개인의 추구는 장성한 지혜가 아니다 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을 맺으면 우리 여러분 유교, 우리 유교는 뭐 이렇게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근데 여러분은 아시죠? 그러니까 아실 수 있죠. 그러니까 유교나 성리학은 고려의 부패를 극복한 개혁적인 가르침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선이 성리학을 배경으로 창건되었죠. 굉장히 멋졌습니다. 예, 왕을 견제하고 왕을 끊임없이 교육시켜서 권력에 종속되지 않고 덕치를 행하도록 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가르침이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유교는, 성리학은 오직 자기만을 위해 복무하는 자기 복무적인 폐쇄적 가르침이 됐습니다. 결국 망국의 질병이 됐던 것이죠. 대안으로 개혁가들은 실사구시를 얘기했습니다. 사실에 입각하여 진리를 탐구하는 태도. 이 과학적 사고방식이라고 하는데 좀 실용적인 것이죠. 실사구시. 실제적으로 민생에 도움이 되는 학문 추구를 한 것입니다. 바울은 어찌 보면 영적인 실사구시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언을 얘기하면서 자기 세계에 갇힌 사람들을 향하여 그것이 무슨 유익이냐, 그것이 무슨 덕이냐, 우리의 신앙생활이 믿지 않는 자들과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물어볼 때 그것을 굳이 얘기한다면 영적인 실사구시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갈급하고 또 다급한 삶을 살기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되고 우리의 영적 성장에 계속 집중하지만 그만큼 우리는 함께 갈 사람들을 이끌고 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장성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처럼 균형 그리고 장성함을 함께 추구하면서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크게 나타나게 되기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고린도 교회의 삶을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묵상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영적인 과업들, 성장의 발달 단계들이 있어서 우리가 좌우로 살피지 못하고 또 곁눈질하지 않고 앞으로 달려가오나 하나님 그런 영적인 완성과 삶의 완성을 추구하는 나머지 또 주께서 붙여주신 영혼들을 보지 못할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균형을 잃어버리고 우리에게 집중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 시대의 맥락을 고려하지 못하고 영적인 행복만을 추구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장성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어린아이로 되돌아가게 됨을 오늘 바라보게 됩니다. 주님이여, 말씀을 듣고 깨닫는 마음으로 하는 다섯 마디의 말이 일만 마디 방언보다 더 소중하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마음 가운데 늘 한켠에 우리 방, 마음의 방 한 군데 늘 함께 갈 사람들, 믿지 않는 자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이끌면서 하나님 참 복음의 진전과 하나님의 역사를 아낌없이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일들로 또 부딪히고 또 도전 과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잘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어려움을 잘 극복하게 하여 주시며, 이들의 삶의 승리와 또 이들의 삶의 축복이 많은 이들에게 덕이 되어서 주님께로 이끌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에 기도합니다. 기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주님의 기도 제목들, 하나님의 생각들을 심어주셔서 주님 뜻대로 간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